자, 이번 시간에는 화학 반응에서의 질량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화합물을 생성할 때 화합물을 구성하고 있는 성분 원소들 사이에는 일정한 질량비가 나타나는데 이것이 바로 일정 성분비 법칙이었어요. 자, 그럼 먼저 산화구리 생성 반응에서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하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구리를 가열합니다. 자, 금속이 연소할 때에는 산소와 결합을 하지요. 자, 그래서 구리를 가열하면 구리와 산소가 반응을 해서 산화구리를 생성해요. 자, 이때 산화구리는 화합물입니다. 그래서 산화구리를 구성하고 있는 구리와 산소 사이에는 일정한 질량비가 나타나게 되는데 몇 대 몇으로 반응하는지를 살펴볼게요. 자, 산화구리를 형성하는 구리와 산소의 질량을 자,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냈더니 자, 구리 대 산소의 질량비가 어떠하냐? 구리 4g과 산소 1g이 반응을 해서 산화구리를 형성하고요. 구리 8g과 산소 2g이 반응을 해서 산화구리를 형성하고요. 구리 12g과 산소 3g이 반응을 해서 산화구리를 형성해요. 구리 12g과 산소 3g. 자, 그러면 모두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 볼게요. 몇 대 몇이다? 바로 4대 1이다. 구리와 산소는 4대 1의 질량비로 반응을 해서 산화구리를 생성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구리와 산화구리 사이에서의 질량비도 확인해 볼까요? 구리와 산화 구리 사이에서의 질량비를 살펴볼게요. 구리 4g을 산소와 모두 반응시켰더니 산화구리 5g이 생성됐어요. 자, 구리 4g이 모두 반응했더니 산화구리 5g이 생성됐다. 구리 8g을 산소와 모두 반응시켰더니 산화구리 10g이 생성되었고요. 구리 12g을 모두 반응시켰더니 산화구리 15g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보세요. 얼마예요? 바로 4대 5예요. 그래서 구리와 산소는 4대 1의 질량비로 결합을 해서 산화구리를 생성하고요. 자, 이때 구리와 산화구리 사이의 질량비는 4대 5고 산소와 산화구리 사이의 질량비는 1대 5가 됩니다. 아셨죠? 그럼 이번엔 물합성 반응해 볼까요? 수소와 산소가 섞여 있는 혼합기체에 전기불꽃을 튀겨주면 수소와 산소가 일정한 질량비로 반응해서 물이 생성됩니다.
자, 이때 물은 화합물이죠. 따라서 물을 구성하고 있는 수소와 산소 사이에는 일정한 질량비가 나타나게 되는데 몇 대 몇인지 요 그래프를 통해 살펴보죠. 반응에 참여하는 수소와 산소의 질량을 그래프로 나타냈어요. 자, 이때 수소 1g은 산소 8g과 반응해서 물을 생성하죠. 수소 1g과 산소 8g이 반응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수소 2g은 산소 16g과 반응하네요. 산소 16g과 반응하고 수소 3g은 산소 24g과 반응합니다. 수소 3g은 산소 24g과 반응한다. 그래서 물을 생성한다. 따라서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냈더니 몇 대 몇인가요? 바로 1대 8이네요. 따라서 수소와 산소는 1대 8의 질량비로 반응해서 물을 생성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수소와 생성되는 물 사이의 질량비를 살펴볼까요? 자, 수소 1g을 산소와 모두 반응시켰더니 물 9g이 발생했어요. 자, 수소 1g을 모두 반응시키면 물 9g이 생성되고, 자, 수소 2g을 모두 반응시키면 물 18g이 생성되고요. 수소 3g을 모두 반응시키면 물 27g이 생성됩니다. 자, 그러면 수소와 물 사이의 질량비 몇 대 몇이다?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면 1대 9가 되네요. 따라서 수소와 산소는 1대 8의 질량비로 반응해서 물을 생성하고, 이때 수소와 물 사이의 질량비는 1대 9, 산소와 물 사이의 질량비는 8대 9가 됩니다. 아셨나요? 자, 이렇게 화합물을 생성하는 화학 반응에서 일정 성분비 법칙은 성립합니다.